네, 지금부터 국민의힘 사하구 을 주요 당직자 및 상임고문단, 현직 지방의원 등의 조경태 후보 지지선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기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조경태 후보 지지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사을 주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의힘 당원 여러분, 국민의힘 부산 사을 당원협의회 조금세 상임고문입니다. 오늘 저희는 다가오는 사월 십일 총선에서 국민의힘 부산 사을 조경태 후보의 당선에 힘을 모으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조경태 후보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사하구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부산의 변방이던 사하구의 발전과 땀 흘려 일하는 사람이 잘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 왔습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하던 부산 지하철 다대선 연장을 실현했고, 죽어가던 다대포 해수욕장을 부활시켰습니다. 지하 차, 차도와 도로가 뚫리고 수영장과 공원이 들어섰습니다. 사하 주민분들의 염원이 조경태 후보의 열정과 노력이 만나 사하 발전의 기적으로 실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았습니다. 이제부터 더 큰 걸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조경태 후보는 장림, 구평, 감천 자갈치를 잇는 도시철도 감천선 건설, 부산 제이 벡스코 유치, 가덕 신공항에서 다대포 간 해저터널 건설 등 사하구를 획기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굵직한 계획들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하구에 필요한 것은 정치 신인의 실험 정신이 아니라 사하 발전의 추진력을 두 배, 세 배 높일 수 있는 큰 힘이 필요합니다. 저희 국민의힘 부산 사을주 당직자와 현직 의원들은 조경태 후보가 바로 이러한 육선의 강력한 힘을 가진 인재라고 감히 확신합니다. 드린 말씀은 많지만 여기서 줄이고 사하구 구의회 최창섭 의장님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사하구의회 최창섭 의장입니다. 국민의힘 경선은 총선 승리와 지역 발전을 위한 적임자를 선택하는 자리입니다. 결코 조경태 후보를 시기 질투하는 세력들이 성토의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월 십일 열리는 제이십이 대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후보는 조경태 후보임을 확신합니다. 저희는 조경태 후보의 당선을 위해 온 힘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함께 가면 길이 됩니다. 사주민 여러분, 국민의힘 당원 여러분, 조경태 후보에게 뜨거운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뭐 기자 여러분들 뭐 질문사항 있으면 말씀해. 예, 예.
팬더마이 정동훈 기자입니다. 최근에 <clears throat> 사하구 지역에서 시의원들이 국민의힘 정호윤 후보를 지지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걸.
예. 예. 어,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분들이 어떤 뜻에서 난 것까지는 제가 물어보지 않았고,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 나간 세 분들이 같은 그 고등학교 동문이고, 이래서 뭐 그런 인간관계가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냐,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고, 또 그 한때 언론에서는 우리 조, 조경태 의원이 에, 메가시티 특위위원장도 맡고 그러니까 서울 차출설도 나오고, 또 사하갑 차출설도 나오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에, 이야기들이 좀 영향을 미치지 않았냐, 뭐 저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또 다른 뭐 질문사항 있으면.
네, 더 이상 기자님들 질문 없으시면은 이상으로 국민의힘 사하구 을 주요 당직자 및 상임고문단, 현직 지방의원 등의 조경태 후보 지지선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조금 더 언급을 좀 하면, 제가 이천십육 년하고 이천이십 년에 조경태 의원 상임 선대위원장을 맡고 또 지금도 상임 고문과 부산 또 시당 상임 고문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많은 정치인들을 접해보지만은도 제가 오랫동안 지켜본 조경태 의원의 경우에는 에, 다른 정치인들이 갖지 못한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것은 근면하고 아주 부지런합니다. 또 청렴성, 또 도덕성, 이런 부분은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하지 않느냐. 조경태 의원이 오선 동안 한 이십 년 동안에 한 번도 사회적 무리를 일으킨 적이 전혀 없거든요. 없고 또 다른 의원들에게 보기 그 힘든 부분 중에 하나가 국회의원 특권 놀이, 특권 내려놓기, 또 불체포 특권이라든가 그 다음에 국회의원 정수를 줄인다든가 뭐 이런 부분의 경우에는 제가 볼 때 다른 국회의원들보다는 큰 장점이 아니냐 하는 그런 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또 그리고 또 우리 사에 의뢰 있는 분들이 조경태 의원이 이제 오선까지 하게 되는데 에, 가장 고맙게 생각하는 분이 지하철 관계입니다. 그리고 당초 이 다대선은 지반이 좀 약화돼 가지고 에, 불가능하다. 그래서 우리 조경태 의원이 에, 독학으로 부산대학교 그 공학 박사거든요. 토목공학 박사인데 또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그런 많은 반대를 물리치고 조경태 의원의 전문성과 뚝심으로 우리 그 다대선이 연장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 오늘날 우리 그 다대포 해수욕장이라든가 다대포 또 우리 사을이 발전되는 가장 큰 원동력은 우리 조경태 의원의 지하철, 지하철 연장, 이것이 가장 큰 역할을 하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 사하구민들은 항시 조경태 의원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하고 또 개인적인 생각으로 역대 어느 국회의원들보다도 우리 조경태 의원이 많은 어, 역할을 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선이 되고 이러면 뭐 국회의장 물망에도 올라갈 거고, 이래서 앞으로 우리 사 또는 부산 발전에 큰 역할을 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선을 마치겠습니다. 그.